안녕하세요. 집에만 사는 오드윤입니다. <laughs> 아니, 오늘 또 왜 카메라를 켰냐면 여러분, 갑자기 보리차가 먹고 싶은 거예요. 갑자기 웬 보리차? 제가 물을 진짜 안 먹거든요. 근데 이제 물을 좀 먹어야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맹물은 또 죽어도 먹기 싫네. 그래서 보리차를 끓여 먹기로 했습니다. 예, 자연이 준 선물. 그래서 이거는 쿠팡에서 샀고요. 이거를 이제 끓여서 먹어보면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또 차들이 그냥 차를 먹으면 안 돼. 아! 그냥 차를 또 먹으면 안 된대요. 이뇨작용이 없는 차를 마셔야 된대요, 계속 먹기 위해서는. 그래서 오늘 저는 보리차를 좀 끓여 먹을 건데, 이거랑 보리차를 또 담아 먹을 물통이 있긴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거 물통을 또 3개 샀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걸 끓여 먹을 원래 주전자를 사려고 했는데 너무 귀찮은 거죠? 그래서 바로 포트 2리터거든요. 이것도 쿠팡에서 샀습니다. 끓여 보도록 할게요. 일단 물을 끓일 전기포트를 좀 갖고 왔고요. 그래서 이걸 씻어서 여기다 보리 이걸 넣고 펄펄 끓인 다음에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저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몰라요. 그럼 물을 좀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하기 전에 이거 좀 씻어야지. 일단 전기포트를 좀 씻어줘야겠죠? 연마제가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게 전기가 들어갔는데 이걸 막 씻어도 되나 이렇게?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네, 씻었습니다. 수건으로 좀 닦아주고. 여러분, 그리고 제가 또 이거 하려면 항상 유튜브를 엄청 찾아보거든요. 근데 또 이 물을 정수물로 해서 끓이면 안 된대요. 왜냐면 미네랄이 좀 풍부하게 들어가려면 수돗물을 또 넣어서 끓이라는 그 속보가 있었습니다. 뭔가 무서워. 물이 들어갔는데 일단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따라오세요. 자, 그러면 일단 물을 좀 2리터를 충 다 받아야 될 것 같아. 이제 물을 2리터를 다 받았거든요. 여기다가 보리를 넣는 거지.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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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한 두 숟갈만 넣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야, 500리터에 두 숟갈이었는데 몇 번 넣어야 되나 이걸. 몰라, 일단 되는 대로 넣어보겠습니다. 냄새 좋아. 한 숟갈, 두 숟갈, 세 숟갈만 넣어볼까? 세 숟갈, 네 숟갈만 넣어볼까? 네 숟갈, 다섯 숟갈만 넣어볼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 콘센트가 부족해가지고 이 바닥에서 어쩔 수 없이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이게 아닌가? 이거다. 오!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빨리빨리 좀 해주지. 아, 그러면 저는 그 끓기 전에 이거 먼저 빨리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물병들은 다 씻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도쿄 비행기 티켓을 끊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거 보리차 끓이고 카페 가가지고 여행 계획을 좀 짤 겁니다. 열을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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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뭔가 튈 것 같아. 그리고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제 화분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요? 너 액자 좀 나와봐봐. 보리차를 이렇게 해놓자. 썸네일. 우리 썸네일도 제작해야죠. 요즘에 제가 맨날 썸네일을 제작 안 해서 힘들더라고요. 썸네일 완료. 너무 귀엽죠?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되게 낮은 화분이라서 귀여워. 아주 귀여워. 언제 끓어? 끓고 있긴 한 것 같은데? 끓는 것 같다. 여기 옆에다가 식물들을 사실 다 올려놨거든요? 너무 귀엽다 너는 죽었네? 애들 좀 분갈이 좀 해줘야겠어요. 저희 식물 친구들이 좀 죽어가고 있거든요. 이게 끓일 동안 제가 4월 말에 예비군을 2번을 가요. 3월에 한번 빠졌거든요. 그걸 한번 읽어봅시다. 예비군은 빨리 와라. 안 오면 너 벌금이고 너 깜빵 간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아직도 내가 예비군 소지서를 읽었는데 아직도 안 끓었어? 빨리 좀 끓여라. 요즘 약간 상추도 심겠다, 약간 그 보리차도 끓이겠다. 완전 윤성 감성인데 요즘? 끓는다. 여러분 끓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원래 3, 4분 정도 끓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또 3, 4분을 보글보글 또 커피포트는 또 못 끓네? 그러네? 그러네? 커피포트는 또 보글보글 못 끓이잖아. 그걸 생각 못했네요. 하지만 계속 끓이면 되잖아요. 끓는다. 여러분 끓고 있습니다. 역시 네, 엄청 흘렀습니다. 하지만 괜찮아, 상관없어. 킵 고잉. 살짝 살짝 지금 끓이도록 해봅시다. 약간 끓일 때쯤 이걸 놔. 됐지? 됐어. 여기서 딱 보고 하는 거야. 자, 잠잠해졌지? 끓일 때쯤 올라온다 싶으면 다시 놔. 내려놔. 그치. 올라올 때쯤 내려놓으면 돼요. 계속 끓고 있죠. 계속 다시 올라올 때쯤 내려놔. 그렇지. 이렇게 계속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 지금 다 끓었거든요. 한 3분 정도 끓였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끓이고 10분 정도 뜸을 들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합니다. 여기 있는 영양소들이 이제 물에 녹을 수 있게 10분 정도 뜸을 들이는 게 좋다고 하네요. 제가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그래서 뜸을 들이고 그 다음 여기다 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안 씻은 상태니까 빨리빨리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다시 카메라 끄기. 이게 감성 브이로그의 생존 전략? 현실. 자, 여러분 씻고 왔습니다. 지금 보리차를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이거 여기 안에 넣으면 됩니다. 하지만 보리가 들어가지 않기 위해 뭐가 준비되어 있어요? 체가 필요하겠죠? 잘 넣어야 되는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고 시작. 좋아, 잘하고 있어. 너 칭찬해. 나이스! 다시. 아니. 나이스! 여러분 제가 보리차를 처음으로, 인생 처음으로 보리차 아 뜨거워. 여러분 제가 인생 처음으로 보리차를 완성했습니다. 또또또또또또. 그럼 얘를 좀 한 김 식혀주고 문을 좀 닫아야 될 것 같은데. 텀블러 물기 빠르게 빼는 방법 아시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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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이거 거기랑 비슷한 그 물통입니다. 요즘 그 핫한 물통 있죠? 그거랑 비슷한 물통. 한번 먹어볼까요? 머리가 너무 까까머리야. 미각을 잃었지만 너무 뜨겁네. 아, 이 정도 뜨거울 줄 몰랐어요. 머리 좀 타서. 약간 좀 단맛이 좀 필요한 것 같은데 단맛은 나지 않아요. 보리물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막 보리차를 끓였을 때 막 보리물이 어쨌든 단맛이 조금 슬슬 배어나는데 제가 끓인 건 단맛은 그렇게 덜하지만 그래도 아주 유익한. 머리가 너무 이상하다. 잘못 생각해 죄송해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머리가 너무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뭔지 아시죠? 짜잔. 어쨌든 이런 걸 직접 끓여 먹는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기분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도 대리 만족 느끼셨습니까? 아, 이따가 한번 먹어봐야지 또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한번 더 끓이고 있습니다.
무서워. 여기서는 단 냄새가 나는데 좀. 아우 뜨거워. 우리 보리차들씨와 함께 사진을 좀 찍어볼까? 좀 멋있게 좀 찍어볼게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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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이런 걸로 기분 좋아하는 나 너무 귀여워. 여러분 마지막 이트 가겠습니다.
됐다. 두 개. 됐다. 예. 여러분 다 채웠습니다. 생각. 얘들은 그러면 뚜껑을 닫아서 냉장 보관을 좀 시켜두도록 하겠습니다. 또또또. 그러면 얘를 좀 담아서. 그럼 여러분 저는 어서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카페 갔다가 헬스 갔다가 집에 가고 있습니다. 집에 가서 보리차 아까 우려놓은 거를 먹으려고 지금 빨리 후딱후딱 가고 있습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꺼내볼까요? 이것도 해야지, 이것도 해야지. 짜라란. 근데 안 시원해. 샹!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러고 카메라 다시 꺼내기. <laughs> 서란 말이야, 서란 말이야. 그렇지. 음미를 해볼까요? 음미. 오! 맛있어요. 근데 조금의 단맛은 없는데 그래도 먹을만합니다. 이 정도 마시면 솔직히 2리터 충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먹기 싫어. 그럼 우리 진짜로 정말로 다음에 만나요. 바이.